진실로 내가 이르노니. 아멘은 지난 시간에 간단합니다. 아멘, 감탄사. 고전 헬라어로 하면 스스로 안전하다는 것을 알다. 그럼 아멘을 했으면 스스로 안전하다는 걸 아는 거예요. 왜 그래요? 진리가 나에게 운전하고 가는 걸 신앙이라고 그래요. 진리가 운전하고 가야 돼요. 그죠? 음. 최소한 신앙이 없어진 것을 교만이라고 그래요. 그러면 교만해지면 막 말만 하거든요. 그죠? 아멘은 동사적 형용사라고 그랬죠. 그래서 믿음을 갖다. 안정되어 있고 신빙성 있음을 보이다. 안정되어 있고, 아멘을 했으면 심령이 불안하면 아멘이 안 된 거예요. 에? 신빙성 있음을 보이다. 뒷받침하다. 보증받아 위임된 하나님의 의무. 그러니까 아멘을 했으면 하나님의 의무가 효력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럼 아멘을 하고 나면 어떻게 되죠? 어둠의 권세가 못 들어와요. 침투를 못해요.